너 죽을래, 자식아! 진짜 나 죽이려고 작정이야, 이 자식아! 아, 맞다. 나 내일 저녁에 다현이 생일이어가지고 다현이 생파가거든? 뭐야? 근데 이번에는 특이하게 다현이가 그냥 자기 집에서 홈파티처럼 꾸미고 집에서 그냥 편하게 그 술 먹으면서 얘기하면서 놀고 싶다고 집으로 오래. 오늘 시무식, 맞아. 오늘 시무식 많이 할 텐데. 아, 우리 토요일날 하는 거야? 아, 나 혼술 먹을 때 그때 시무식 하는 거야? 어. 아, 나 그거 하려고. 토요일날 일단은 뭘 마실지는 몰라. 근데 내가 일단 집에 토리가 준 그 소주 참이슬 있고, 그다음에 복분자 있고, 어, 맥주, 맥주 있어. 그래서 이거 세 개 중에 사다리 타서 골라서 먹을 거야. 사다리 시작! 삼 번! 제발! 제발! 진짜 소주 너무 싫어. 소주 먹으면 금방 취한단 말이야. 너무 힘든데. 아, 진짜 막, 나 그냥 맥주나 복분자 걸리길 바랬는데. 그러면 소주를 먹어야 되는 거면은 소주에 안주는 뭘로 하는 게 좋을까? 안주도 사다리? 아, 재밌긴 하겠다. 첫 번째는 라면! 과자를 넣을까 새우깡을 넣을까? 나 과자 넣긴 넣으려고 했거든? 물? 아! 아, 물은 너무 심하잖아요, 진짜. 아, 진짜. 제발, 나 솔직히 소주는 진짜 먹기 싫은데 소주 걸렸으니까 안주라도 좋은 거 걸리자, 제발. 제발, 제발, 제발.
소원을 말해봐.
야, 이 동돌이야, 이 자식아! 너 죽을래, 이 자식아! 진짜 나 죽이려고 작정이야, 이 자식아! 아, 말도 안 돼, 진짜 오늘 날이 아닌가 봐, 나. 아, 뭐 노래가 나이스야!
은솔 하트 동토리님 별풍.
진짜 짱나게, 짱나 죽겠는데 뭐가 나이스야. 시간 다 됐다. 이제 슬슬 가야겠다. 이거 더블 한 번 더 갈래요? 아니면? 일 번! 제발! 제발! 제발!